네, 가공한 음식은 효소가 다 파괴된 음식이고요. 42도 이상의 가열 조리한 음식도 효소가 다 파괴된 음식입니다.
효소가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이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한 동물원에서 이 동물들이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잘 살펴보니까 이 동물들이 먹는 먹이가 다 가열식에다가 거기다 비타민, 미네랄 가루를 좀 섞어서 준 거예요. 자, 가열한 음식과 그냥 합성 가공한 비타민, 미네랄을 줬을 때 동물들은 병에 걸리고 또 심지어 죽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래서 동물들이 원래 먹어야 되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사자는 생고기를 먹어야 되고 원숭이, 고릴라, 침팬지는 과일을 먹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음식을 바꿔줬습니다. 사자에게는 생간, 생고기, 살아있는 동물성 음식을 주고 원숭이에게는 바나나나 사과, 오렌지 같은 신선한 과일을 줬습니다. 자, 그러자 동물들이 다시 원기를 회복하고 질병에서 회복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은 사람들이 잘 열심히 아무리 계산하고 또 영양소를 잘 배합을 한다 하더라도 원래 자연이 제공한 살아있는 음식, 살아있는 형태와 합성 가공한 그런 영양소의 배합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끼 음식을 단백질 쉐이크나 에너지바 이런 것들로 혹시 너무나 자주 드신다라면 바로 이 미국 동물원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살아있는 자연의 음식과 또 가공한 그런 가열식의 큰 차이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효소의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자, 그럼 효소는 무엇인가? 젊은 사람은 효소가 엄청 많고 나이가 들수록 효소의 양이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또 아이들은 입에서 침이 줄줄줄 흐르잖아요. 노인이 되면 침도 안 나온다. 또 병원에 오래 있는 환자일수록 입에도 침이 마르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데 바로 이것이 효소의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젊은 시기에는 효소가 이미 몸속에 풍부하기 때문에 좀 덜 먹어도 큰 차이를 못 느끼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효소의 부족으로 인한 또 효소 불균형으로 인한 다양한 질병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결국 음식을 잘 먹어서 건강하게 된다는 것은 그 음식의 재료들을 가지고 몸에 이 효소를 잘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효소는 무엇일까요? 효소는 미국의 효소 영양학의 선구자라고 알려진 에드워드 하웰 박사에 의하면 효소는 생명의 빛이다 라고 했습니다. 인체 내에서 일어나는 어떤 화학 반응을 촉매하는 단백질이다 라고 이 개념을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좀 와닿지 않잖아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 효소가 나와서 그 음식이 내 몸의 영양소로 다 사용이 됩니다. 이 소화 효소가 없다면 아무리 좋은 밥을 먹고 아무리 좋은 건강식을 먹어도 우리 몸에서 영양소로 절대 바뀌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생명 반응을 일으키는 어떠한 단백질이다라고 규정을 하는데 단순히 소화 효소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소화효소, 대사효소, 잠재효소입니다. 네, 소화효소는 방금 말씀드린 밥이 아밀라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포도당이 되는 것처럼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소화효소입니다. 탄수화물은 아밀라제, 단백질은 펩신, 펩시노겐, 프로테아제, 지방은 리파아제, 아제라는 이런 이름들이 이제 붙여지는데요. 이렇게 소화효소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몸은 각종 다양한 대사를 담당하는 모든 일들도 바로 이 효소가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눈을 깜빡이고 심장이 뛰고 있고 또 혈액순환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또 몸에 이물질이 들어오면 면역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항체도 만들고 또 외부의 적을 물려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대사, 호흡, 배설, 그다음에 면역작용, 혈관의 작용, 심장의 작용, 근육의 움직임 모든 것들이 다 바로 대사 효소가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잠재 효소라는 게 있어서 마치 우리 통장에 잔고가 많으면 마음이 편안한데 잔고가 점점 줄어들거나 바닥이 나면 왠지 불안하고 또 굉장히 생활이 또 불편해지잖아요. 이것처럼 몸에 남아있는 어떤 일정량의 이 효소들이 있어서 비상시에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 지나친 스트레스를 받아도 이 스트레스에 저항하는 호르몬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효소가 많은 사람은 이걸 잘 만들어서 몸을 보호하지만 효소가 적을 때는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호르몬도 잘 만들지 못해서 그 모든 충격들을 몸이 다 받게 됩니다. 또 갑자기 새로운 바이러스가 막 침입을 해요. 그러면 항체도 만들고 면역작용을 해야 되는데 효소가 많은 사람은 새로운 항체도 잘 만들고 면역세포들이 또 새롭게 일을 잘 합니다. 그런데 효소가 적은 사람은 이 항체도 만들 힘이 없는 거예요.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를 다 경험을 하셨을 텐데 기저질환자들은 항체를 잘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되는 분들로 나왔었잖아요. 바로 몸이 이미 여러 질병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 잠재 효소의 양이 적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효소의 양은 몸에서 계속 많은 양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젊은 사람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바로 나이가 있는 사람보다 효소의 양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이가 있다고 다 병에 걸리고 아파야 되느냐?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나이에 맞는 건강 식사를 하시고 건강법을 잘 만들어 가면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수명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효소가 풍부한 몸을 만들 수 있을까? 네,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효소가 있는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 그럼 효소가 있는 음식이란 무엇일까? 네, 가공한 음식은 효소가 다 파괴된 음식이고요. 42도 이상의 가열 조리한 음식도 효소가 다 파괴된 음식입니다. 자, 동물원 이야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열식을 줬더니 동물들이 아팠다 그랬잖아요. 하지만 살아있는 생고기, 생과일을 줬더니 동물들이 회복됐다. 자, 그래서 우리 사람도 늘 조리 가열된 음식만 먹다 보면 효소가 계속 소화효소, 대사효소 너무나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미 효소가 있는 음식을 반드시 하루에 일정량 이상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과일을 드시고 점심 저녁 식단에 해조류나 채소류나 버섯류 같은 신선한 음식들을 먹는 것. 그렇다고 모든 채소를 다 생으로만 먹고 무조건 생식을 해라, 이것은 아닙니다. 채소 같은 경우에는 가열하지 않으면 몸에서 소화가 안 되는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모든 음식을 생식으로까지 그렇게 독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과일은 생과일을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과일을 익혀 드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침 식사만큼은 과일로 드신다면 그날 하루에 필요한 이 충분한 효소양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 점심 저녁도 너무나 많은 가공식품을 먹는다면 또 효소가 고갈이 되겠죠. 좀 양을 줄이거나 또 식전에 좀 과일을 조금 더 드신다면 효소 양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건강식을 하신다라면 효소가 고갈되지 않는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는 내가 어떻게 건강을 관리했느냐에 따라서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었냐에 따라서 몸의 상태가 아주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연세가 있어서 건강을 관리해야 될수록 과일류, 또 채소류, 또 견과류, 버섯류, 해조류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좀 많이 비중을 많이 있게 드시고 가공식품 또 가열된 식사는 좀 줄여가는 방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